팽현숙 시골집밥이 차려졌습니다.
콧구멍이 뻥 떨어지면서 뒤통수가 확 떨어지는 순간 너무 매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자기가 소스를 많이 찍어가지고 매운 거지 살짝 찍었으면 굉장히 맛있는 거든.
점수를 좀 깎아야 되겠다.
이런 우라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골 밥상 하면 저희 나이 또래는 알 거예요. 사오십 대들은 푸짐한 밥상, 푸짐하게 한 상 차려서 마음껏 드시고 가게끔 음, 그렇게 차릴 예정입니다.
최고의 맛을 위해 늘 재래시장을 이용한다는 요리 경력 이십삼 년 차의 팽현숙 도전자.
안녕하세요. 이거하고 양상치 하나. 하나 더 주세요. 옛날 시골 밥상식으로만 차려놓으면 또 성미 언니라 또 이렇게 또 다 까다롭잖아요, 세 명 다. 이게 뭐냐고 또 밥상을 집어던질 것 같아서 슐림프 까나페 어, 그것도 준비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샐러드, 참치, 전복, 은행, 인삼, 고수, 노각, 비듬나물, 도라지, 고사리 나물도 좀 무칠 거고. 그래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저기 적어놔가지고 내가 정신이 없어. 봐야 돼. 그래서 아무튼 이십여 가지예요. 제가 준비하려는 건요. 이건 찹쌀가루예요. 살짝살짝 입혀주시면 돼요. 찹쌀이 들어가서 고기의 육질감도 좋지만 쫀득하면서 또 한 번 더 씹으면은 이제 야채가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게 정말 뒤끝맛이 좋을 거예요.
아유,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도네요. 물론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록달록 각종 채소를 넣고 돌돌 말아주면 맛과 영양 그리고 스타일까지 챙긴 이름하여 팽쌈 완성!
요, 요 정도는 국거리로 쓰겠습니다. 요거는 남겨놓고 국거리.
소고기 뭇국, 우리 밥상의 단골 메뉴죠. 도가니살로 끓이면 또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하네요. 두 번째 메인 요리 소고기 뭇국이 완성된 그때 첫 번째 손님이 도착했습니다. 끝도 없이 이어지는 음식 행렬에 모두 넋이 나간 표정인데요. 그야말로 상다리 부러지게 팽현숙 시골집밥이 차려졌습니다.
아니,
집에 있는 거 그냥 다 꺼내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
어, 오늘 대방출이야.
어?
화가 났지. 얘는 뭘 하자는 건가?
아, 솔직히 방송을 위한 연출이구나. 집밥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집들이 음식? 저기 선배님, 저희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우리 뭐 먼저 먹, 에피타이저 먼저 먹어도 되냐?
알았어요, 오 분만.
네. 우리 지금 들어온 지 한 시간이 넘었는데 밥은 안 주고 뭘 이렇게 자꾸 차려오는 거야, 배고파 죽겠네.
짬도 해야 되고, 짬도 해야 되고, 다 했는데.
야! 야! 이씨, 무슨 사람 기를 죽이려고. 배고파 죽겠어.
아, 무슨
우리 그러면 앞접시 하나씩 갖다 먹읍시다.
그래 그래, 우리 먹자.
일단 어 우리 어
일단 먹자. 왜냐하면 배가 고파서 살 수가 없는데.
근데 이 밑에 식빵이 돌려줬네.
야, 이거를 많이 먹으면 밥을 못 먹을 거 아니야. 난
그러니까 이거 양이 꽤
식빵
이거만 먹을래.
되는데?
덜어내고 먹자.
드디어 첫 시식. 얘들아, 그 맛은 어떠니? 어?
음.
음.
식빵하고 같이 먹었으면 엄청 싱거울 뻔했어.
어, 싱거워. 지금 같이 먹었어요.
음.
살짝 간이 덜 됐어.
칭찬은 못 해줄 망정.
음.
예, 힘들게 하면 평가를 해줘야지. 저렇게 배가 아프대.
야,
불만이 가득하니 세상에.
야, 나쁜 거 얘기할 땐 조그맣게 얘기하고 좋은 거 얘기할 땐 크게 얘기해.
음.
제가 귀가 되게 밝아.
들기름. 나 여기 있잖아, 들기름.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우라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니네도 해봐라 이것들아. <laughs> 그렇게 내가 어? 당신네들 집 가가지고 반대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이것들이. 응, 언니 먼저.
네. 밥도 되게 많이 준다.
와. 이제 진짜 오세요.
응. 야, 너는 같이 먹어야 된대잖아.
어, 아니 이제 동, 이제 동치미 동치미만 뜨고
아, 이제 빨리 먹고 싶어요.
아휴,
잠시만 기다려.
다 식으면 맛 없어. 밥은 따끈따끈할 때 먹어야지.
하, 정말. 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일부러 더 그러셨나?
근데 밥은 배고플 때 그때 딱 먹어줘야 밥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혼자 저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밥을 못 먹는 거예요.
불편했어요.
과일도 준비해야 되는데
음!
아, 과일은 이따 먹어.
과일은 좀 이따. 이거 오미자차는 내가 직접 다, 다 담근,
야,
선배님, 근데
직접 다 한 거야.
야, 잔이 너무, 잔이, 잔이, 잔이.
<laughs>
내가 술, 술, 담배 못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야,
아, 조금씩만.
대선배님, 대선배님.
네.
야.
야,
자,
끝내줍니다. 아,
잠깐만요.
오늘.
또 있어, 또 있어, 또 갖고
아, 야, 일단 앉아서 먹고.
아니, 괜찮습니다. 저 선배님 좀만, 좀만 주세요.
야!
앉아 계세요.
어?
<laughs> 앉아 계세요.
알았어, 알았어. 먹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습니다.
자,
<laughs> 어, 어.
자, 여기 지혜.
자, 우리 애쓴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현숙이를 위해서.
야, 정말
애쓰셨다.
자, 현숙아 너무
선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와.
애썼어.
네.
잘 먹을게.
예.
네,
예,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걸 안 했네.
응?
뭐?
네? 네?
뭘?
어, 수삼하고, 어, 저거, 응?
전복?
고수, 고수 무침. 내가 그거를, 그게 어떻게 그걸 해야 되는데.
아, 이제 후배 같았으면 이제 제가 성미 언니 같이 소리 한번 질렀을 거예요.
컨셉인가? 약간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그러면 저희 이제 먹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먹어볼게. 먹어볼게.
일단,
메인, 메인을 한번.
진짜 먹어볼게.
일단 정성스럽게 차려주신 음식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오늘 받은 내
응, 응, 응.
네.
소고기인데, 한우 소고기인데 이거를 어, 여기 소스요.
어디다 찍어 먹어?
여기 소스.
어.
아무래도 고기 자체가 신선하면 소야 뭐 정말 소금에 찍어 먹어도 맛있으니까.
도가니살이라는 걸 또 처음 접해보기도 하는데 감이 안 잡혀요. 진짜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팽현숙 집밥의 메인 메뉴, 도가니살로 만든 일명 팽쌈 시식에 나선 손님들. 그런데
왜? 이상해?
왜?
왜? 맛이 없어?
왜, 왜, 언니?
안 찍어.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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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요 소스. 왜, 왜, 왜?
콧구멍이 뻥 떨어지면서 뒤통수가 확 떨어지는 순간이야. 너무 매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겨자 소스라고 말을 해주지.
아,
나는 유자 소스인 줄 알고.
코가 뻥 뚫려.
그리고요.
얘, 얘 비염이거든.
아주 매운 거 조금만 살짝만 찍어야지 이렇게.
하, 그리고 빛깔이 그게 겨자가 들어있을 거라고 상상, 상상을 못했거든요. 소스에. 와, 겨자가 밑에 다 깔려 있었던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더 고기 맛을 못 느꼈던 것 같기도 해요.
자기가 소스를 많이 찍어가지고 매운 거지 살짝 찍었으면 굉장히 맛있는 거든. 그래서 저도 살짝 찍어서 파인애플 하나 딱 얹어서 소화력, 흡수력 좋게 제가 먹었는데 참 맛있더라고요.
네. 소스 너무 많이 찍으면 매워서.
어, 살짝, 그러니까 살짝 찍어야지.
아, 언니가 많이 찍으라 그래가지고.
듬뿍 찍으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언니가 심술궂어.
왜냐면 나만 그럴 순 없잖아.
심술궂어. 살짝 찍어서 요거 파인애플을 하나 얹어가지고요.
네. 그래야 되겠어요. 네.
어?
좀 실망했어요. 그 고기를 막 정성은 막 석쇠에 구워서 그 훈연의 맛도 내면서 싸가지고 야채랑 고기랑 함께 먹고 영양면에서 식감면에서 그다음에 음, 그 소스에 찍어보는 그 모양 보이는 데코레이션부터 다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입에 착 감겨서 그 고기의 그 맛이 딱 사는 그런, 아, 이게 도가니살이 이런 거였구나 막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팽현숙 도전자의 두 번째 야심작이죠. 도가니살을 넣은 소고기 뭇국입니다.
과연 팽쌈의 실패를 만회할 수 있을까요?
뭇국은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국은 되게 시원하고 야, 이거 배우고 싶다 할 정도로 맛있었어요.
저 뭇국 그 고기가 너무 달고 막 씹을수록 맛있고 막 그 옛날에 막 고전에 막 보면은 막 그 막 그 햇님과 달님 그 애들 막 고깃국 먹이려고 막 그런 시대 때부터 먹었던 뭇국 맛인 것 같아.
근데 맛있어.
시원해.
음.
국이 그 소고기 국이 약간 잘못 끓이면 맛이 없는데 시원해.
어.
그렇게 끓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품도 내고 어, 양념을 많이 안 썼던 거죠. 깔끔하게 끓였죠. 어, 양념을 많이 쓰면은 투박해져요, 색이. <laughs>
국하고 얘하고 비교한다면 나는 국이 훨씬 더 맛있어.
그럼 이게 맛이 없다는 얘기야?
아니, 국. 국하고 국이 시원해.
국은
그리고 고기가 국거리에 들어간 이 도가니살이 씹으면 씹을수록
얘도 도가니살이야?
어, 같은 이 고기를 줘서 삼분의 일은 국을 쓴 거고 삼분의
되게 고소해요.
와, 특이하다.
일은 이거를 만든 거예요. 누룽지도 있어서 이따가 누룽지도 또 끓여줄 수도 있고 숭늉으로 어?
음.
식사하시고 시원하게 그래야 뒤끝맛이
아우.
아니, 그쵸.
뭔가 먹은 것 같거든요.
저는 지금 막 계속
야, 너 좀 먹어. 왜냐면 우리가 우리가 먹어야
어. 같이 드시죠?
어, 어.
되는데 네가 아까 얘기해서 쌈 쌀라 그러다 애가 다 말랐어.
요거 쌈장도 직접 만든 거예요.
이 여기에 뿌려진 소스 이런 거 다 선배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아, 여기 다 촬영했어요, 아까.
김 진짜 맛있어요.
나도 저렇게 먹고 쑥쑥 자라고 싶어.
음.
부럽다, 네가.
밥하고 김이. <laughs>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김이. 밥하고 김이.
아무리 진수성찬이라 하더라도 지 입맛에 맞아야죠. 어쨌거나 이제 모두 슬슬 배가 불러오는 듯한데요.
나도 다 먹었어.
저도요.
아, 배불러. 근데 진짜 너무 음식이 많이 남았다.
근데 많이 남아서 이거 다 싸가야겠어, 진짜.
오늘 먹은 양은 제가 볼 땐 한 달치 양이에요. 사실은 이것저것 맛봐도 배가 부를 지경이었는데 그래서 맛을 많이 못 봤어요. 좀 미안하고 아깝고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그게 섭섭했어요. 나는 정인데 이십팔 년 만에 우리 집 처음 와가지고, 어, 나 또 흥분한다. 죄송합니다. 처음 오셔가지고요. 드시는데 그냥 아우 현수가 맛있게 먹을게. 그리고 나는 국에다가 밥 막 말아서 밑반찬 막 얹어서 먹는 그런 모습을 상상했거든요. 근데 다들 깨장깨장하고 막 그래가지고 좀 실망했어요.